예레미야 이십오 장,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구약성경 천구십일 페이지, 천구십일 페이지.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우리 합독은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그리고 이십육 절, 이십구 절 그렇게 한 절씩 읽습니다. 이십오 장 십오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그들이 마시고 비틀거리며 미친 듯이 행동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 중에 칼을 보냈기 때문이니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손에서 그 잔을 받아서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바 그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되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과 그 왕들과 그 고관들로 마시게 하였더니 그들이 멸망과 놀램과 비웃음과 저주를 당함이 오늘과 같으니라. 이십육 절입니다. 북쪽 원건의 모든 왕과 지면에 있는 세상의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니라. 세삭 왕은 그 후에 마시니라. 이십구 절입니다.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에서부터 재앙 내리기를 시작하였은즉 너희가 어찌 능히 형벌을 면할 수 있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칼을 불러 세상의 모든 주민을 칠 것임이라 하셨다 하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진노의 술잔을 마시게 하라. 진노의 술잔을 마시게 하라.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진노의 술잔을 주셔서 모든 나라들이 그 잔을 마시게 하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진노의 심판은 유다 민족과 예루살렘을 넘어서 온 세상에 이른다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모든 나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모든 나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인데 이십육 절 말씀 보시면 북쪽 원건의 모든 왕과 지면에 있는 세상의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니라. 세삭 왕은 그 후에 마시리라. 여러분, 어제 새벽에 나눈 첫 번째 교훈과 비슷한 교훈입니다.
본문의 모든 왕이라는 이 말씀은 모든 나라, 모든 민족을 말하며 이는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의 운명을 결정하시는 분은 온 세상의 주인이시며 통치자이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요, 유다 나라와 왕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이웃 나라의 왕들, 즉 이방 나라인 이 바벨론과 바벨론 왕인 세삭에까지 이를 것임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죄악이 가득한 모든 나라, 민족, 열방이 진노의 술잔을 마시게 될 것이다. 즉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든 민족 가운데 진노의 술잔을 부으시겠다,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온 땅과 모든 민족의 왕으로서 모든 나라에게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따를 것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악행을 하지 말라고 요구하십니다. 왜요? 주인 되시기 때문에 이런 요구를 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나라 왕들은 이러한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요구에 순종하지 않는 것입니다. 책임을 다하지 않는 것만이 아니라 자신이 그 나라의 주인인 양 자기 마음대로, 또한 육체가 원하는 대로, 그리고 우상숭배를 밥 먹듯이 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진노의 술잔을 붓지 않을 수가 없으며 심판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과 책임을 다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이자 하나님께서 주인이신 유다와 유다 왕은 당연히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 이방 나라인 나라들과 왕들 또한 하나님께서 주인 되십니다. 이방 나라라고 해서, 이방 왕이라고 해서 그 나라는 그 이방 나라 왕이 아닙니다. 주인이 아닙니다. 여전히 그런 나라, 그런 왕들도 하나님이 주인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난 이후에 그들 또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예수 믿는 사람들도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따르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다면 마찬가지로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진노, 심판이 임한다라는 것을 알고 오늘 하루도 이 새벽에 주신 말씀의 은혜대로 순종하는 삶, 주인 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제목만 읽습니다. 피할 수 없는 심판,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피할 수 없는 심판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진노의 술잔. 이 진노의 술잔은 설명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말합니다. 십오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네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책임을 물으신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책임을 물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십팔 절 그리고 이십구 절 말씀인데 이십구 절 말씀 보시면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에서부터 재앙을 내리기 시작하였은즉 너희가 어찌 능히 형벌을 면할 수 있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칼을 불러 세상에, 세상의 모든 주민을 칠 것임이라 하셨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오늘 이 네 번째 교훈은 첫 번째 나누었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의 진노가 담긴 이 진노의 술잔을 받는 데서 제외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뭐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뭐 하나님을 어설프게 믿으면서도 대충 믿으면서도 하나님의 진노는 나에게 임하지 않을 것이야. 착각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진노를 부으실 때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든 이방 백성들이든 예외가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먼저 진노의 잔을 받아 마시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단서가 무엇입니까? 그 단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창조의 질서를 따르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그리고 주인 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을 때, 이럴 때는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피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수 믿는 우리를 예수 믿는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 자신의 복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믿지 않는 민족들에게 흘러보내는 복의 통로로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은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방 나라들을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복의 통로로 사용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빛과 소금으로서의 역할, 즉 죄로 관영한 이 세상에 예수님의 빛을 비추고 부패로, 부패를 막는 소금의 역할 또한 감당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우리가 빛을 잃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가 죄를 먹고 마시며 더 부패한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죄로 인하여 더 어두워지고 더 악해져 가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최우선적으로 책임을 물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받으면 모든 책임에서 벗어난다라고 혹여나 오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구원이라는 이 은혜는요, 정말 영광스러운 것이며 이 땅에서의 진정한 삶의 이유입니다.
그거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또한 영적인 무거운 책임이 지워진다라는 것을 알고, 그리고 이 책임에 대하여 순종하지 않을 경우에는 최우선적으로 하나님께서 책임을 묻는다라는 것을 알고 주신 교훈대로 오늘 하루도 구원받은, 구원받은 성도다운 삶, 즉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복음의 선한 영향력을 흘러보내기를 위하여 영적 몸부림을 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복의 통로로 저와 여러분들이 멋지게 쓰임받으며 하나님께 기쁨 드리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리합니다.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오늘 하루도 주인 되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 주인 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구원의 은혜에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 사용되어야 할 영적인 무거운 책임이 있기에 이 책임에 순종하지 않으면 최우선적으로 책임을 묻는다라는 것을 알고 오늘도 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해달라고 그렇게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